아, 제발 정신 차리자. 환자를 맞지 말자. 욕심을 부리지 말자.
맞아도 돼, 나는.
<laughs> 욕심을 부리고 싶지 않아!
<laughs> 난 맞아도 돼.
안 돼. 욕심을 부리지 않겠어. 절대 욕심 부리지 않겠어. 엉엉엉.
그렇다. 다 했네.
안녕. 야, 기랄배. 일 타 줘라. 좋은 말 할 때 일 타 줘라. 나이스 일 타. 와, 너무 멀잖아, 얘들아, 인간적으로. 와, 맵 그지 같아졌네.
다 반대 없딘가? 애들?
아, 진짜.
스폰인치에서 발전기 잡은 놈이 방금 얘네밖에 없었네. 걔네라.
아, 인간적으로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이 타를 그래 못 때리게 하는 거?
응, 응.
일 타만, 일 타만, 일 타만!
어? 런구에 박아서 벽방 됐다. 맞아도 돼.
그렇지. 이 타!
아까비.
삼 타. 아, 노다지다. 사 타. 그렇지. 오 타. 육 타. 칠 타. 팔 타. 그렇지. 구 타 슛! 아, 근데 짝집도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. 아니다, 짝집 안 들어갔다. 딴, 어느 게 들어갔더라. 음. 아, 그렇네. 짝집 앞에 거가 많이 들어갔네. 안녕, 얘들아. 슛! <laughs> 다치네 두 명이고요.
까비.
여기 가로줄에 노란 약초가 있었는데 뛰어가면서 본 것이 안녕? 뭐하냐 비랄베.
내 거 판단하려고 대기하고 있었대.
<laughs>
얘 갈고리였거든, 원래.
그렇군.
그런 약도 없어.
어, 내가 노란 약초를 뛰면서 봤었는데 안 보이네.
어, 거기 있는 거 내가 먹었어.
아, 오케이. 아, 뭐야. 왜 안 움직여? 팽민 자리나 비랄베가 정찰대라고? 어이, 발전기 손 떼쇼. 좋은 말 때.
어, 얘 아웃이다.
나이스.
안녕.
일 타 줘라. 자리나. 일 타. 그렇지.
나이스.
이 타. 깨비.
까비.
와, 이걸 안 내려? 안녕? 너 의무관이구나. 발자국이 안 남네. 죽어라! 예, 먹고 보라색 먹어야지.
야, 너 웨스커 옆에 있는데 그걸 뿌리냐?
하하. 어리석구나. 짝집에 갈고리 있네. 팽민이 소리가 있는데? 어, 이게 웬 떡이야? 난 보라색 쫓아왔는데 팽민이가 있네? 팽민아, 일로 와라. 뚜시. 비랄베. 음. 어, 비랄베 큰 집 돌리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케이트네. 큰집, 헤이, 그만 돌려. 그만 돌리라고, 자식아. 미친 거 아니야?
두 명, 세 명. 야, 비라벨, 네가 정찰대잖아. 일로 와, 자식아. 일로 오라고. 따세. 큰 집에 아직 케이트 있는 것 같긴 한데. 떨어졌나?
어, 있어. 이 층에. 누군가.
오케이.
누군지 모르겠다, 또.
그 케이트나 자리나.
어.
어, 있다.
벽다. 너 굴러가면 죽는데?
갈고리 있으니까 얘 들고. 나이스. 아직 개구는 안 떴고. 나 보라색 좀 먹자. 짝집에서. 보라색님? 보라색 먹고. 자리나. 큰 집에서 어디로 갔을까? 능력 지키고. 음,
아, 메스컬 이성 먹어도 돌진 거리가 안 늘어난단 말이야.
음.
브라이트 제어가 안 되는데, 먹으면.
트랙터에서 신음소리가 난다. 안녕? 따세. <laughs> 에이, 케이트.
내가 따라갈게. 내가 따라갈게. 걸어도 돼, 그냥.
거의 케이트, 오케이.
걸면 돼, 그냥. 얘 위치 좋아? 얘 벽에 있어가지고.
어, 얘, 얘도 평원에 있어.
어, 그래? 내가 걸어야겠다.
안 되지, 새끼야. <laughs>
어디 불굴 쓰려고.
안 돼, 안 돼. 아, 저 갈고리 안 죽어주네. 음, 고민.
기다리지.
<laughs> 불글 그만 써. 많이 바라보기.
움직인다. 불굴 쓰면 때릴 거 아니까.
아, 진짜 즉처하기 딱 좋은 위치였는데.
음.
안 돼. 즉처하기 안 좋은 곳으로 가고 있어. 아, 실내 별론데.
여기가 좋지.
이 정도?
어, 여긴 괜찮아.
아, 슛. 아, 역시 실내는 때깔이 별로야. 역광 비쳐서. 음, 그래도 잘 나왔다.
그래도 시간 끄는 거 짜증난다고 해서 이럴 때 겁나 끄.
<laughs>